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에녹과 같이 주님과 동행함으로 매일매일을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누리며 그 임마누엘 은총을 누리기 위하여 오늘도 주의 권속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도 주의 날이며 오늘 이 하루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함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오니 말씀과 기도로 무장된 주의 권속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오늘도 성령께서 주장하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오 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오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 전체를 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또 성도님께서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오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라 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아멘. 네. 이 시간 성도 여러분과 함께 창세기 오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을 근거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네, 어제와 같이 역시 본문이 길고 설명할 내용이 많기 때문에 핵심적인 네 가지 질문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오늘 이 창세기 오 장에는 인류 초기에 이 믿음, 믿음의 계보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계보가 우리에게 주시는, 주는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네, 계보는 뿌리이자 네, 계보는 역사죠. 역사는 우리에게 항상 이 교훈과 반성을 가져다 줍니다. 네. 오늘 본문은 우리 가계, 다시 말하면 우리의 예, 계보 또는 우리의 족보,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우리의 가문이 과연 어제 등장하는 그 가인과 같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조차 없는 그런 불순종의 계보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또 다른 대안으로 예, 아벨이 죽음으로 셋을 예비하시고 셋을 통해서 에노스를 준비하셔서 에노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불려지는 그런 순종의 계보, 믿음의 계보인지를 우리에게 예, 살펴보고 우리 각자 각자의 가정이 지금 오늘 다시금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 것인지를 도전하고 있고 또한 그러한 도전을 통해서 나 개인이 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 우리의 가문, 우리의 계보는 어떤 계보를 이룰 것인가에 대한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어제도 말씀했지만 우리가 전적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도저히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는, 긍휼을 입을 수 없는 존재였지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예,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삶을 허락하셨다고 예, 보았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생육하라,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이 말씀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예, 바로 가정 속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되 아무렇게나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어제 가인의 계보와 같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되 저렇게 불순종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없이 번성하는 것이 아니라 예, 셋의 계보처럼 정말로 하나님의 이름이 불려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드높아지는 가문으로서 생육하고 번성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말라기 이 장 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이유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말라기 이 장 십오 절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가정을 이룬다는 것은 남자와 여자가 사랑해서 서로 가정을 이루었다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 사명이 있는 것이죠. 반드시 내 후손을 통해 그 후손의 입술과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이 드높아지게 하여야 된다라는 사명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내 자녀가 믿음의 자녀가 되도록 힘써야 된다는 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사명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의 가계, 우리의 가문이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 했다라는 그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어야 하겠죠. 어제 가인의 계보에는 하나님과 함께 했다라는 단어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예, 하나님을 악용하여서 예, 가인의 예, 그 은혜, 가인이 칠 배나 예, 가인을 죽인 자는 칠 배나 복을 받는, 보복을 받는 날 그 표의 은혜를 얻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후손들은 그것을 악용함으로써 예, 복수자로서 살인자로서 등장했다는 사실을 경계해야겠죠. 예, 그래서 우리 가정은 철저하게 이 셋의 가문처럼 하나님을 불려지는 예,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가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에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마음은 항상 누구나 셋과 같은 가정, 에노스와 같은 가정, 정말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또 그 가정을 통해서 통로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아, 셋의 가정은 뭔가 다른구나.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아, 그렇구나. 가정의 본질은 하나님께 있구나. 가정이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구나. 우리 가정도 하나님의 가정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누려야 되겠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천대까지 이르는 가정이 되어야겠다라는 그런 각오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천대까지 자자손손 정말 하나님을 드러내는 가문이 될 것이고, 어리석은 가정은 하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의 동행함과 하나님의 역사도 찾아볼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삼, 사대 저주하는 하나님을 모르는 그 자체가 저주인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나도 극단적인 양갈래의 길이 우리에게 놓여 있죠. 그래서 오늘도 지혜가 있으니 바로 나와 내 집은, 여호수아가 고백했던 것처럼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을 섬기리라. 이것을 작정할 수 있는 지혜가 오늘 본문을 볼 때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그렇다면 일 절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모양이란 것은 무엇인가? 예. 성경에 보면은 모양이라고도 말하고 형상이라고도 말합니다. 이 형상이란 단어는요, 오직 왕에게만 부여된 단어입니다. 이 왕이라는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면 신의 현현된 존재로서 신의 형상이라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하나님으로서의 예, 존재였습니다. 그런 왕에게만 오로지 이 형상이라는 단어만 쓸 수 있었죠. 그래서 이것을 차용해서 유일신임이시며 왕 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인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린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현현으로서 예, 우리가 신의 형상을 입은 자들로서 인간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한낱 피조물인 인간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우리에게 부여하셨다라는 것, 이것은 사실 너무나도 과분한 단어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믿고 따르는 창조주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단어를 부여하셨다는 그 사실 앞에 그저 감사와 축복으로 삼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삶을 살기를 작정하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삶을 산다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내 안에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을 lordship, 주님의 주 되심, 로마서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십사 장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예, 우리가 살아도 주의 것이고 죽어도 주의 것이다. 우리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그래서 삶 존재 자체가 나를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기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이타적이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향해 정의와 공의를 향해 나아가는 그 삶을 지속적으로 밟아가 나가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삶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는 타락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죠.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덧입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다 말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주 되심을 버려버리고 하나님을 배제시켜버리고 오로지 내 안에 이기심과 욕심과 내가 주인 되어 오히려 또한 이것이 마귀의 주인됨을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갔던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존재였지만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다시 한번 lordship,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다라는 그러한 것을 다시 되찾아서 주님을 향해 주님께 순종함으로 또 주님을 드러냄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그 삶을 전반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지혜로운 자는 내 안에 나를 주인으로 앉히는 것이 아니라, 내 욕심을 주인으로 앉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보면 또 사단을 나의 주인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내 안에 주님만이 주님 되실 수 있도록 나를 내어드리고 그분의 보좌 앞에 무릎을 꿇으며 날마다 순종과 복종을 작정하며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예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십자가의 고난의 길, 또 부활의 영광의 그 길을 향하여서 나를 죽이며 나를 부인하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따라가는 그 삶을 살기로 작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삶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이 지혜가 있는 자는 오늘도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기 위하여서 오로지 주님만이 주인 되어서 내 삶에 주님 되심이 나타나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아갈 것이고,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기를 원치 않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버려버리고 배제시키고 오늘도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욕심과 세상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을 채우며 끊임없이 채워지지 않는 그 허영을 채우며 나가는 어리석음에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실 수 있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삶, 결국에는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삶이겠죠. 우리의 육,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방 내일이 되면 또 잊어버립니다. 아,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지. 그게 잊어버린 바 됩니다. 망각된 존재죠. 그래서 오늘과 같이 또 여러분의 그 신앙의 정말 경건의 모습 가운데 또 오늘 말씀 앞에 서며 주님을 붙잡는 이 기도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인식하며, 아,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지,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셔야지, 오늘 또 그분의 정의와 공의를 행해야지, 이웃사랑을 실천해야지, 이런 매일매일의 각오가 없다면 우리는 예, 이 lordship을 계속해서 이루어낼 수 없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죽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 무릎 꿇는 삶을, 십자가 앞에 무릎 꿇는 삶, 나의 자아를 죽이고 내 정욕을 죽이고 십자가에 묻어버리고 오로지 부활의 영광을 향해서, 푯대를 향해서, 부름의 상을 향해서 달려가 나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세 번째 질문은 이 절에 이 남자와 여자를 창세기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요, 이 성적 전, 정체성의 혼란은 늘 있어 왔습니다. 내가 남자인지, 내가 여자인지, 내가 중성인지, 내가 뭔지, 이런 성에 대한 정체성의 혼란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인류가 존재한 이상 항상 동반해 왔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성의 개념을 명확하게 하고 그 선을 넘나들지 않기를 경계해야 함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일깨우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가 만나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오로지 남자와 여자의 그 결합 속에서, 하나됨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경건한 후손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때에 반드시 경건한 가정, 건전한 가정, 정말 남성과 여성이 만나는 이 건전한 가정을 통해서 경건한 자손을 남겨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이 남자와 여자의 연합, 그리고 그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경건한 후손을 원하셨다는 그 방향성 속에서 볼 때에 오늘날에 등장하는 타락한 성의 모습, 왜곡된 성의 모습인 동성애나 예, 성을 아예 바꿔버리는 트랜스젠더나 예, 성전환, 그 다음에 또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이게 상상할 수 없는 수간, 다시 말하면 동물과의 성관계를 하는 이런 모습들은 너무나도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죠. 예. 인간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놀라운 것은 하나님 앞에서 버젓이 인간된 이 죄성들이 하나님 앞에 버젓이 이 성들을 망치고 있다는 그 사실 앞에 우리는 참으로 놀-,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 한국 사회도 버젓이 동성애가 옳다. 예. 당당하게 트랜스젠더도 주민등록증을 남성에서 여성으로 바꾸고 여성에서 남성으로 바꾸는 이런 악한 이 모습을 당당하게 드러내는 이 모습. 아직 수간 같은 경우는 음지에 있지만 그것도 세월이 지나서 얼마든지 수면 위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예, 또 잘못된 성적인 가학증, 예, 누군가를 가해야지 내가 성적 쾌락을 느끼고, 피학증, 누구한테 내가 맞아야지만 성적 쾌락을 느끼고, 노출증, 나의 알몸을 누군가에게 보여야지만은 내가 성적인, 성적인 것을, 예, 느끼고, 또 누군가를 봐야만 성적인 느끼는 관음증, 그 다음에 어떤 물품 가운데 물품이 있어야만 성적을 느끼는 물품 음낭증, 그 다음에 어떤 의상을 입어야만 이 성적을 느끼는 의상 도착증, 그 다음에 꼭 어린아이를 취해야만 성적인 쾌락을 느끼는 소아 기호증 등 여러 가지 삼십여 가지의 성적 도착증이 오늘날 인간 사회 가운데 존재합니다. 예. 정말로 하나님의 방향과 이런 잘못된 죄성 가운데 인간의 타락 가운데 가져다 온 성적 타락의 모습은 너무나도 확연하게 차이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철저하게 남성과 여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의 방향으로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날 젊은이들이 이 잘못된 성에 노출당해서 음, 그것은 자신의 선택이 아닌가요? 버젓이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왜 하나님이 남성과 여성만 주셨나요? 저는 그것을 거부합니다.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예, 너무나도 이 왜곡된 사회 속에서 진리에 대한 분별을 잃어버리고 성 정체성이 혼란을 겪고 있는 이 시대를 젊은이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 앞에 우리는 철저하게 남성과 여성의 중요성을 인식하면서 정말로 우리 자녀 세대들이 건전한 성 가운데 건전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건전한 가정 속에서 경건한 후손을 반드시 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결국에는 이것이 다 사상에 달린 건데 정말로 이 젊은이들의 이 생각을 고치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시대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런 부분들 속에서 많은 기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오늘 이 오 장 믿음의 계보 전체를 봤을 때 핵심적으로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질문하실 때 다, 다르게 질문을 드리면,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과연 이 오 장에 샘플이 있는가? 모델이 있는가? 라는 질문 속에서 당당하게 창세기 오 장은 이십사 절을 통해서 에녹을 드러냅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얼마나 퍼펙트한 삶입니까? 얼마나 완전한 삶입니까? 믿음의 계보의 이 가정들이 추구해야 될 궁극적인 것, 가장 핵심적인 것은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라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그래서 임마, 구약도 마찬가지지만 신약도 마찬가지지만 이사야서에 등장하는 임마누엘, 신약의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것을 반드시 모든 민족들, 모든 가문들은, 모든 가정들은, 모든 개인들은 반드시 누려야 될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것을 강력하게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만이 우리의 모든 대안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라, 우리에게 강력하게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결론 짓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하루 내가 살아가는 것이, 살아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고 무슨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내가 믿음으로 걸어간 그 하루하루가 모여서 역사가 된다는 그 사실, 내가 믿음으로 걸어간 그 하루하루가 내 자녀에게, 내 후손들에게 역사로 반드시 남겨져서 반드시 영향력을 끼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허투루 살아서는 안 되죠. 반드시 믿음으로 살아내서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역사를 남겨서 내 후손들이 나를 기억할 때에, 아, 내 조상 누구누구처럼 나도 반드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천대까지 누려야 되겠구나라는 도전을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지만, 사람은 이름을 남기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믿음을 남기는 것, 하나님과 동행한 역사를 남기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사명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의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주님 전에 온 이 사실, 주님 앞에 기도했더니 응답받았던 그 사실, 일평생 주님을 쫓아가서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 사실들이 정말로 후대들에게 역사로 남겨져서 우리 가문을 기억할 때에, 아, 우리 가문은 누구로부터 시작해서 정말 믿음의 가문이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문이었다, 그로 인해서 천대까지 은혜를 누리는 가문이었다를 반드시 내 삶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내 후대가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 그러한 각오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그렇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도 철저하게 나의 중심의 보좌에 내가 앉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님만이 앉으셔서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나에게 명령하실 수 있도록 그 명령에 경청하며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삶이 분명 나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누리시기는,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우리와 동행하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반드시 우리가 살아생전 주님과 동행함으로 아름다운 역사를 써내고 그 역사가 후대들에게 남아서 당장 내 자녀에게 남아서 정말로 믿음의 길을 걷기를 작정하는 그 도전이 우리의 가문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가문이 세상에 존재할 때에 아, 저 가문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천대까지만 가문이다. 우리도 도전받고 우리도 그러한 가문이 되자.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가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작정하며 말씀 앞에 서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주님의 권속들의 가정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역사하신 그 무궁무진한 역사를 마음껏 간증하며 나가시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기쁨으로 이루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의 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